주황색 빛이 있는 거 보니까 화사인 것 같아요. 꽃뱀. 이것도 독이 엄청 안으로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모르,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안쪽에 독이 치명적인 독이 있대요. 입 안쪽으로. 이 주 전에 저희가 예초를 했는데 아마 거기에 몸이 좀 상한 듯 해요. 어, 사, 상처를 입고 살았는데 얘가 계단 위에서 발견됐거든요. 어차피 죽은 거니까 거름대라고 여기 작은 사과나무거든요. 아기 사과나무 밑에다가 묻어주려고 데리고 왔어요. 집게로. 그랬는데 구더기가 제일 먼저 생기나 봐요. 막 어마어마한데 옮기는 도중에 지금 많이 떨어졌는데도 이렇게 막 몸통 속에 막 꿈틀꿈틀거려요. 여기가. 이 안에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와. 어머, 어머. 파리도 있고요. 그래서 파리를 쫓아야 되나 봐요. 온갖 곳에 다 가니까. 구역질 나고 처음 봤을 때 엄청 놀랐는데 몇 년 전에 뱀에 물린 다음부턴 뭐 저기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뱀에 물려가지고 그만둘 수도 없고 뱀 때문에 제가 각오를 했죠. 뱀에 대해서 싹 알아보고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laughs> 연구를 엄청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 어, 뱀들이 절반은 무섭고 절반은 어, 어떻게든 대응을 해야 된다. 그리고 얘는 필요악이다. 그 먹이 사슬점에서 쥐를 잡아주기 때문에 개구리 뭐 이런 거 잡아먹고 살잖아요. 그래서 음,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자연 속에서 움직이는 자연의 질서를 제가 미워하거나 파괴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제가 심장을 좀 강하도록 훈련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차피 뱀에 적응을 해야 되니까요. 여기 농장에 매년 허물하고 뱀을 발견하는데 새끼도 꾸준히 발견하고 꽃, 근데 주로 어, 꽃뱀이에요. 꽃뱀하고 머리는 삼각형이고 쇠, 음, 쇠 살모사인 것 같아요. 그 두 종류를 주로 많이 발견했어요. 자, 너무 죄송해요. 식사하시고 나중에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담벼락에 울타리 밑에 나무 화양목을 심으려고 가져왔거든요. 음, 그거 심다가 뱀을 발견하는 <laughs> 바람에 모든 일이 중단됐어요. 아, 좀 속도 니글니글하고 냄새도 아, 무슨 완전 썩는 냄새는 아니고 음, 희한한 냄새가 나요. 이제 묻어줘야 되겠어요. 제가 사과나무 밑이 아니고 호두나무 밑에 심으려고 여기 땅을 조금 팠어요.
햇빛이 너무 쬐는 열한 시, 열두 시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야, 이렇게, 음, 꽃뱀 여기다 묻었습니다. 구더기와 함께. 흙 속에 다 묻히면 깨끗하게 보이네요. 그래도 생명이니까 아, 잘 묻어줬습니다. 아, 너무 더워. 풀이, 어, 올해는 너무 더워서 풀들이 잘 못 자랄 것 같아요. 생각 외로. 얘네들이, 어, 좀 센 것도 있긴 한데 대부분 이렇게 뽑히더라고요. 이렇게 풀, 뿌리채. 그래서 엄청 더, 더워서 풀들도 힘을 못 쓰는 것 같아요.